1592년 일본은 조선을 침략했고 조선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끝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바로 7년 전쟁. 조선이 버틴 이유는 단 하나였다. 하루 만에 끝내는 임진왜란 풀버전. 일부 전쟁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야망에서 시작됩니다. 일본 전국시대를 통일한 그는 중국 정복을 꿈꾸며 조선을 짓밟으려 합니다. 조선은 중국으로 가는 길목일 뿐이다. 하지만 조선은 전쟁에 대한 준비가 전혀 없었습니다. 왕실은 당쟁에 빠져 있었고 군사체계는 무너졌으며 정보 수집은커녕 일본의 움직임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1592년 4월 13일 왜군 15만 명이 부산포에 상륙합니다. 조선의 첫 방어선은 순식간에 붕괴되고 20일 만에 수도 한양이 함락됩니다. 왕은 개경을 거쳐 평양, 그리고 의주로 피난, 백성들은 길 위에서 흩어집니다. 2부. 하지만 나라가 무너졌다고 국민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조선의 희망은 뜻밖에도 백성에게서 시작됩니다. 곽재우, 고경명, 정문부 같은 의병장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무기 없습니다. 군사훈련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 하나, 나라를 지키겠다는 뜻으로 싸웁니다. 곽재우, 내 고향 땅에 왜놈의 발을 절대 허락치 않겠다. 한편 바다에서는 또 다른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순신. 1592년 5월 옥포해전. 이순신은 첫 승리를 거두고 한산도대첩에서 왜군 수군의 척추를 분쇄합니다. 학익진, 두 날개로 적을 포위해 격파하는 전술. 이 전술로 조선 수군은 수적으로 열세였지만 압도적 승리를 거둡니다. 바다를 장악하자 왜군은 보급로를 잃습니다. 그때부터 전세는 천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3부. 조선은 명나라에 원군을 요청합니다. 중국도 일본의 야욕을 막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죠. 명나라 장수 이여송이 이끄는 병력이 조선에 들어오고 평양성 탈환, 벽제관 전투 등에서 조명연합군이 일본군과 맞섭니다. 하지만 명나라 군은 조선 백성들에게도 민폐였습니다. 전쟁은 길어졌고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율 장군은 행주산성에서 돌멩이와 흙으로 왜군의 조총을 막아냅니다. 행주대첩. 그 이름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4부. 1597년 일본은 다시 조선을 침공합니다. 이번엔 더 거셉니다. 이른바 정유재란. 조선 수군은 칠천량해전에서 전멸. 이순신은 투옥되고 원균이 이끄는 수군은 전부 무너집니다. 그때 다시 돌아온 이순신, 백의종군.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그는 단 13척의 배로 명량해전에 나섭니다. 13척 대 133척. 누가 봐도 불가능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순신은 해냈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조선 수군의 기적 같은 대승. 왜군의 바닷길은 다시 끊어졌고 이순신은 조선을 또 한 번 구합니다. 5부. 1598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하면서 일본군은 철수 명령을 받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이 벌어집니다. 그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은 전사합니다. 전군에 알리지 말라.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그것이 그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7년간의 전쟁은 막을 내립니다. 6부. 조선은 이겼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것이지 승리한 건 아니었습니다. 국토는 초토화, 인구는 3분의 1로 줄었습니다. 백성은 굶주렸고 민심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남은 것도 있습니다. 이순신이라는 인물, 백성의 힘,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 그것이 바로 조선이 7년 전쟁을 버텨낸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이순신만 알면 반밖에 모른다. 진짜 임진왜란, 지금 당신이 다 봤습니다.